이 쉬는 날, 오늘 노동자의 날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가지고 시위를 하고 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혼자 리포트하고 이렇게 카메라하고 다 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그냥 세워놓고 얘기하려고. 이런 일이 많잖아요. 모여가지고 이렇게 다들 모여서 그냥 말로만 해가지고 우리 뜻이 이렇다 하고 뭐 어떤 전달했을 때 그게 잘 이렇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꼭 이런 식으로 많이들 모여가지고 막 소리치고 시위하고 이렇게 해야지 그때 가서야 겨우 뭐 어떤 해결의 실마리가 뭐 좀 보이고 하는 게, 그런 게 반복이 되니까 계속 이런 일이 또 반복이 되지 않겠어요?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냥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 시간과 경비와 많은 노력들을 써가면서 이게 사실 되게 어떤 뭐 생산적인 뭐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이게. 이렇게 또 모이면 또 뭐 편의점 가서 또 일회용 뭐라도 또 사 먹어야 되고, 물론 편의점은 장사가 잘 돼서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편의점 사장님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어쨌든 뭐 또 일회용 또 많이들 사 먹으면 또 지구 환경을 또 버려야 되고, 안 그렇습니까? 내 아이디어 하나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비정규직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정규직을 없애자고 해요, 그냥. 찍히고 있지? 응. 내가 너무 충격적인 얘기를 해서 카메라가 꺼졌을까봐 한번 봤어요. 잘 돌아가고 있나. 정규직이라는 자체가 없으면 정규직은 이 자본가한테 지속적으로 이 돈을 받잖아요. 그것 때문에 자기가 이 자본가의 편에 서버리는 거지. 근데 꼬박꼬박 받을 약속이 없다. 모든 노동자가.
그러면은 노동자는 진짜 노동자가 이 서로가 적이 아니라 같은 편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싸울 때 비정규직 철폐하라고 하지 말고 나는 정규직을 철폐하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일하지 않는 자 먹지 말라고 했는데, 정규직 중에는 일 안 하고도 월급 꼬박꼬박 받는 애들 수두룩해요. 일 같은 일도 하나도 안 하고도 있잖아요. 정규직을 다 철폐해버리고 그러면은 자본가도 그 돈이 더 많이 쓰일 거예요. 사람의 인건비에 대해서 무슨 가만히 앉아가지고 뭐 부동산이나 건물 가지고 임대료나 많이 받아먹고 실제로 일하는 사람들은 피가 빠지게 일을 해도 별로 가져갈 것도 없고 그런 세상이 아니라 정규직이란 직종을 갖다가 싸그리 다 없애버리면 모든 노동자들은 다 같은 편이 될 거고, 그러면은 자본가가 돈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누군가 일을 해줘야지. 그 돈이라는 것도, 돈이라는 거는 그냥 일종의 약속이잖아요. 그냥 내가 이걸 했을 때 뭐 가치를 갖다 어떻게 매기고, 그거 종이 쪼가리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종이 쪼가리가 아니라 전자화폐로 간다고 하잖아요. 그냥 돈이라는 거는 실물의 뭐가 아니라 그냥 신뢰하는, 믿는 어떤 그거지. 서로 그냥 물물 교환하기는 너무 좀 불편하니까. 그런데 자꾸 사람들이 사람은 안 믿고 이제 그 돈을 믿게 된 거지. 돈 자체를. 또 사람이 믿어줘야지 돈의 가치가 있는 건데, 그렇잖아요. 사람도 사람이 서로 믿고 신뢰하려고 하면 어떤 제도가 뭔가를 바뀌어야 되는데, 내 생각은 그래요. 정규직을 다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뭔가 이 노동시장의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자기 꿈이 정규직인 사람도 있을 텐데 그런 데다 대고 내가 정규직을 없애자고 하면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정규직이라는 게 다 없고 다 어떤 일을 비정규직으로 다 한다. 그러면 인건비 더 올라갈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